고유는 연주 진류군 어현 출신으로 174년생입니다. 그리고 그의 아버지인 고종은 촉군도위에 임명되어 익주로 갔지만 그는 고향에 남았습니다. 당시 연주 지역은 조조가 차지하고 있었고 장막이 조조와 협력하여 진류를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고유가 마을 사람들에게 지금 영웅들이 한꺼번에 일어났으니 진류는 사방에서 전쟁이 일어나는 땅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조장군은 비록 연주를 근거지로 삼고 있으나 본래 사방을 도모하려 하고 있기에 편히 앉아서 지키려고만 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장부군이 진류에서 뜻을 이루려고 욕심을 낸다면 저는 그 잠시의 틈을 타 병고가 발생할 것이 두려움으로 그대들과 함께 변란을 피하고자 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장막과 조조의 사이가 좋았고 또 고유의 나이가 어렸기에 그의 말이 틀렸다고 여기며 그를 무시했으나 훗날 그의 말대로 장막은 반란을 일으켜 조조를 궁지로 몰고 갔고 진류 지역은 전쟁터가 됩니다. 고유가 진류에서 변란이 발생할 것을 걱정하던 도중에 때마침 원소의 조카이자 고유의 사촌형인 고관이 그를 하북으로 불렀고 이에 고유는 일족 모두와 함께 원소 휘하로 들어가서 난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때마침 아버지인 고종이 죽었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그래서 고유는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기 위해 길을 떠났는데 익주로 가는 길은 험하고 거칠었으며 무자비한 반란군과 산적들 때문에 위험한 상황이었지만 고유는 그러한 위험과 고난을 무릅쓰고 출발하여 촉에 도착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야 했기 때문인데 고유는 다시 심한 고통을 참아내며 경험하지 못한 것이 없을 정도로 고생을 했다고 하며 출발한 지 3년 만에 아버지의 시신과 함께 고향으로 돌아올 수 있었다고 합니다. 고유는 사촌형인 고관의 밑에 있었는데 조조가 업성을 점령하고 원씨를 평정하자 고관이 조조에게 항복했기에 고유도 자연스럽게 조조의 휘하로 들어갔고 그는 기주 상산군 관현의 장으로 임명됩니다. 관현에는 간사한 관리들이 몇 명 있었는데 그들은 평소 고유의 명성을 듣고 있었기에 고유가 온다는 말을 듣고는 관직에서 물러났다고 합니다. 하지만 고유는 이 사실을 알게 된 뒤 명을 내리며 옛날에 병길이 정사에 임하여 관리가 과거에 허물이 있어도 오히려 용서하였소. 하물며 물러난 이 관리들은 나의 밑에서 아직 잘못을 저지르지 않았소. 그들을 불러 복직시키시오 라고 말했기에 도망친 관리들은 다시 돌아온 다음 성실하게 일했고 모두 훌륭한 관리가 되었다고 합니다.
고유는 이처럼 조조 휘하에서 책무에 힘썼으나 갑자기 사촌형인 고간이 병주를 들어 반란을 일으키는 사건이 터집니다. 그래서 고유는 그대로 조조를 찾아가 자수를 했는데 조조는 그가 고간의 사촌 동생이었기 때문에 어려운 일을 맡긴 뒤 그것을 꼬투리 잡아 목을 벨 요량으로 그를 자간영사로 임명합니다. 그러나 고유는 이치에 맞게 법을 행사하였고 이로 인해 감옥에는 억류된 죄수가 하나도 남지 않았기에 조조는 고유를 죽이기는커녕 그를 벽수하여 승상창조석에 임명합니다. 위시 춘추에 따르면 고유는 처음부터 법을 처리함에 있어 공평함과 타당함이 있었고 또 밤낮으로 게을리하지 않았기에 하루는 문서를 품고 무릎을 아는 채로 깊이 생각하다가 잠이 들어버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마침 조조가 시험삼아 밤에 몰래 밖으로 나와 여러 관리들을 관찰하려 했는데 잠이 든 고유를 보고는 그를 불쌍히 여겨 겉옷을 벗어 천천히 고유에게 덮어준 뒤 떠났다고 합니다. 조조가 장차 종요 등을 파견해 한중의 장로를 정벌하려 하자 고유가 조조에게 간언을 하며 지금 함부로 대군을 파견하게 되면 서쪽에 있는 한수와 마초 등이 자신들을 공격하는 거라 착각해 반란을 일으킬 것이니 마땅히 먼저 삼보 지역을 불러서 위로해 삼보를 먼저 평정한다면 한중은 경문을 전하는 것만으로도 평정될 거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조조는 고유의 말을 듣지 않았고 과연 고유의 예측대로 한수와 마초는 반란을 일으켰다고 합니다. 고유는 위나라가 처음 건국되었을 때 상서랑에 임명되었고 나중에 승상 이조연으로 전임됩니다. 그리고 당시 군악대인 송금 등이 합비에서 도망치는 사건이 터졌는데 옛 법에 따르면 군대가 정벌에 나섰을 때 병사가 도망을 가면 그 처자식을 고문하여 죽이도록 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조조는 병사들이 도망치는 것을 막을 수 없음을 걱정하다가 그 형벌을 더욱 중하게 적용하려 했고 이에 형벌을 담당하는 관리는 송금의 어머니와 아내 두 아우를 모두 죽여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고유는 조조에게 병사들이 군대에서 도망치는 것은 참으로 우려스러운 일이지만 어렴풋이 들으니 그 중에는 매우 치는 자들도 있다고 합니다. 제가 생각컨대 마땅히 그 처자식을 관대히 다스린다면 첫째로 적의 마음에 불신을 줄 것이고 둘째로 도망친 병사들에게 돌아오려는 마음을 불러 일으킬 것입니다. 그러나 흡사 이전의 형벌을 그대로 적용한다면 도망친 병사들의 돌아오려는 마음은 끊어질 것이고 함부로 형벌을 더욱 중하게 적용한다면 한 명의 병사의 도망이 다른 병사들에게 영향을 주어 뒤따라 달아나게 만들어 목을 벨 병사도 없어질까 두렵습니다. 이처럼 중한 형벌은 도망치는 것을 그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더 도망치게 만드는 것일 따름입니다. 라고 조언을 했고 이에 조조는 고유의 말이 옳다고 말하고는 송금 등의 가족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고유의 조언 덕분에 목숨을 보존한 사람들이 매우 많았다고 합니다.
고유는 승진하여 영천 태수에 임명되었다가 다시 돌아와 복조현에 임명됩니다. 그리고 당시 조조는 교사 노홍과 조달 등을 두어 그들로 하여금 신하들을 감찰하게 했는데 고유가 조조에게 간언을 하며 관직을 설치하고 직무를 분장한 것은 각자 관장하는 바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금 교사를 둔 것은 처음부터 윗사람이 아랫사람의 조서를 믿지 않아서입니다. 또 조달 등은 여러 차례 사사로운 감정으로 멋대로 하며 위엄과 은혜로 권력을 휘두르니 마땅히 조사하여 처벌해야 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조조는 고유에게 그대가 조달 등에 대해 아는 것은 아마도 나만 못하다. 요컨대 능히 죄상을 알아내어 폭로하고 여러 가지 일을 밝히는 것은 가령 현인과 군자에게 다스리도록 한다면 그들은 할 수 없을 것이다. 옛날에 숙손통이 도적무리를 기용한 것은 실로 이유가 있었던 것이다. 라고 답하며 교사의 존재는 필요악이라는 자신의 생각을 전합니다. 하지만 이후 조달 등은 간악하게 이익을 탐하다 적발되어 조조에게 죽임을 당했고 조조는 곧바로 고유에게 사과를 했다고 합니다. 조비가 황제의 자리에 오른 뒤 고유는 지시요사에 임명되었고 관내후에 봉해졌으며 시서지법의 관직이 더해지며 중용받습니다. 그리고 당시 남을 헐뜯는 요원이 여러 차례 있었기에 조비는 이를 우려하며 요원을 하는 자가 있으면 죽이고 요원을 고발하는 자가 있으면 상을 주었다고 합니다. 그러자 고유는 상소를 올려 지금 요원을 한 사람은 반드시 죽이고 고발한 사람에게는 늘 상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는 동안에 과오를 저질러도 이를 뇌우칠 수 있는 길은 사라지게 되었고 또 장차 흉악하고 교활한 무리들이 서로를 기만하는 일이 점차 시작될 것이니 지금의 정책은 진실로 간악함을 멈추게 하고 송사를 살피는 바가 아니며 흥성함을 모으는 대책도 아닙니다. 신의 어리석은 생각으로는 마땅히 요원과 비방을 고발하는 사람에게 상을 주는 법을 없애고 천부의 만물을 기르는 인자함을 융성하게 해야 합니다. 라고 조언했다 합니다. 하지만 조비는 고유의 조언을 따르지 않았는데 이후 고유의 예상대로 사람들이 서로를 무고하는 일이 더욱 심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비는 조칙을 공포하여 함부로 비방을 하여 고발하는 사람은 고발당한 사람이 지은 죄에 대한 벌을 내릴 것이다 라고 했기에 마침내 무고를 하는 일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황초 4년 고유는 승진하여 정위에 임명되었는데 정위는 법을 주관하는 곳이었으니 고유는 위나라의 법을 관장하는 역할을 맡게 된 것이었습니다. 조의 시절에는 사냥과 관련된 법이 심할 정도로 매우 엄했습니다.
한 번은 의양전농 유기가 몰래 궁궐 안에서 토끼를 활로 쏘며 사냥을 했기에 유기의 공조였던 장경이 몰래 교사에게 가서 이를 알려주었고, 조예는 장경의 이름을 밝히지 않은 뒤 유기를 사로잡아 감옥에 가둡니다. 그러자 고유는 표를 올려 고발한 자의 이름을 알려주길 청했고, 이에 조예는 매우 분노하며 유기가 마땅히 죽어야 하는 것은 감히 나의 정원에서 사냥을 했기 때문이요, 유기를 정위로 보내면 정위는 즉시 응당 죄인을 신문하고 채찍질하면 되는데 어찌 다시 고발한 자의 이름을 청하니 내가 어찌 함부로 유기를 체포할 수 있겠소? 라고 말합니다. 이에 고유는 조예에게 정의는 천하 사람 모두에게 공정해야 하는데 어찌 지존의 기뻐함과 노여움으로 법을 훼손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말한 뒤 반복해서 상소를 올렸는데 원사의 취지가 깊고 절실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예가 마침내 고유의 뜻을 깨닫고 장경의 이름을 알려주자 고유는 곧바로 돌아가 죄를 조사하여 각자에게 마땅한 벌을 내렸다고 합니다. 당시의 제도는 관리가 부모의 상을 당하게 되면 100일 후에 돌아와 다시 일을 해야 했습니다. 사도 소속의 관리였던 해옹이 부친의 상을 당해 장례를 치르러 갔는데 이후 전쟁에 관한 일이 있어 조정에서는 칙서를 내려 해옹에게 복귀하라 명했으나 그는 질병으로 인해 관직을 그만두려 합니다. 하지만 조예는 분노하며 너는 증삼과 민자권이 아닌데 어찌 이를 손상시키는 말을 하는가 라고 말한 뒤 해옹을 사로잡아 고문하여 죽이라고 관리들을 달달 볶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고유가 해옹을 만나보니 그는 부친이 죽은 충격으로 인해 정말로 여위고 허약해진 상태였기에 그 일을 조예에게 아뢰며 마땅히 관대하게 대해야 한다고 조언을 합니다. 이에 조예는 조서를 내려 효성이 깊구나 해옹이여 그를 용서하겠노라 라고 했다 합니다. 호군영사 두레가 가까운 곳으로 외출을 했다가 돌아오지 않았기에 진영에서는 그가 도망쳤다고 여겨 표를 올려 그를 추격해 잡아야 한다고 했고 그의 아내인 영과 자식들을 관의 노비로 삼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영은 남편인 두레가 도망칠 사람이 아니라고 여겼기에 계속해서 주의 관청에 가서 원통함을 말하고 이 일에 대해 재판을 열어주길 원했으나 아무도 이를 살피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은 정의에 가서 이에 대해 말합니다. 고유가 영에게 너는 남편이 도망치지 않았다는 것을 어떻게 아는가? 라고 물으니 영은 소리 없이 눈물을 떨구며 남편은 어려서 혼자가 되어 한 명의 할멈에게 길러져 그녀를 어머니로 삼았는데 성김이 지극히 공손하고 신중했고 또 아들과 딸을 애지중지하여 떨어지지 않고 보살폈으니 경박하고 교활하여 가정을 돌보지 않는 사람이 아닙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에 고유가 다시 너의 남편에게 원한을 가져 사이가 나빠진 사람이 있는가? 라고 되묻자 영은 고유에게 남편은 선량하여 원수를 진 사람이 없습니다. 라고 대답했고 고유가 또 영에게 너의 남편에게 돈을 빌려 사이가 나빠진 사람이 있는가? 라고 묻자 영은 고유에게 일찍이 같은 진영의 영사 초자문에게 돈을 빌려줬는데 다시 달라고 해도 받지 못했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런데 때마침 초자문은 작은 일로 벌을 받아 감옥에 갇혀 있었기에 고유는 초자문을 불러보고 벌을 받게 된 사유를 물었는데 초자문이 말하는 가운데 고유는 기습적으로 초자문에게 너는 꽤 이전에 다른 사람에게 돈을 빌리지 않았느냐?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그러자 초자문은 저는 외롭고 가난하게 살아 함부로 다른 사람에게 돈과 재물을 빌리지 않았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하지만 고유는 초자문이 놀라서 얼굴빛이 변한 것을 눈치챘고 곧바로 초자문에게 너는 옛날에 두레에게 돈을 빌렸는데 어찌 빌리지 않았다고 하는가? 라고 반문합니다. 이에 초자문이 일이 탄로난 상황을 의심스러워하며 대답을 하지 않자 고유는 초자문을 향해 너가 필시 두레를 죽였으니 좋게 말할 때 빨리 대답하라 라고 일갈하며 몰아붙입니다. 결국 초자문은 겁을 먹어 머리를 조아리며 두레를 죽인 본말에 대해 상세하게 말하며 자백을 했고 두레의 시신을 매장한 것도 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유는 곧바로 관리와 병사들을 보내 두레의 시신을 찾아냈고 이로 인해 두레의 남은 가족들은 다시 신분을 회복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후 조정에서는 이 일을 나라 전체에 반포하여 두레의 일을 경계로 삼게 했고 이처럼 고유는 정위의 역할을 누구보다 잘해내었기에 23년 동안 정위의 관직에 있었다고 합니다. 조예가 궁궐을 대규모로 확장하여 백성들은 노역을 했고 많은 여자들을 널리 뽑았기에 후궁이 넘쳤으며 이후 궁의 황자들이 연이어 요절하는 바람에 후사를 이을 아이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유는 상소를 올려 두 오랑캐는 교활하여 몰래 스스로 배우고 익혀 전쟁을 도모하기 위해 움직이고 있으나 우리는 손을 묶고 계획을 세우지 못하고 있으니 마땅히 가축과 장수와 병조를 기르고 병사들의 갑옷을 수리하고 편안함을 갖추어 놓고 기다려야 합니다. 그리고 궁궐을 지으면 잠깐 흥할 수는 있으나 윗사람과 아랫사람 모두가 고생하고 생업에 지장을 받을 것이니 만약 오아촉의 사람들이 허실을 알게 된다면 비밀리에 공모하고 세력을 합쳐 거듭 함께 군대를 보내 우리를 공격할 것이고 그렇게 되면 그것을 막는 것은 쉽지 않을 것입니다.
모든 인부들을 놓아주어 농사를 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두 방면을 평정하고 다시 천천히 궁궐을 건설하면 됩니다. 폐하께서는 총명하고 현달하시며 국리진성하시지만 요사이 황자께서 연달아 요절하셨고 황자가 태어날 조짐 또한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어렴풋이 듣기로 후비의 수가 또 다시 초과했다고 하니 천자의 후계자가 번창하지 못하는 것은 마땅히 여기로부터 온 것입니다. 신의 어리석은 생각으로는 수건 중에서 잘 골라 뽑아 내관의 수를 채우고 그 나머지는 모두 다 집으로 돌려보내야 합니다. 또한 정력을 기르고 마음을 차분한 상태로 만들어 오로지 고요함만을 보배로 여기십시오. 이와 같이 하면 곧바로 종사의 징조가 가히 바라는 만큼 이루어질 것입니다. 라고 간언했고, 이에 조예는 고유에게 그대의 충윤함을 알고 국가의 일에 충성을 다하는 것도 알고 있으니 늘 숨기지 않고 직언을 하여 다른 일에 있어서도 거듭해서 조언을 들려주시오 라고 답했다 합니다. 당시 금지에서 사슴을 죽이는 사람은 사형에 처했고 재산은 관청에 몰수당했으며 이를 밝혀내 고발하는 사람에게는 두터운 상을 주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말이 황제의 정원이지 천여리 약 400km의 거리가 금지로 지정되어 있었고 이는 지금의 서울에서 부산까지의 거리와 동일합니다. 고유는 조예에게 상소를 올려 백성들은 많은 노역을 공급하느라 직접 농사를 짓는 사람이 이윽고 감소하였고 더하여 요즘은 사냥을 금지하여 사슴무리가 농지를 침범해 백성들을 괴롭혀 백성들은 남은 음식으로 살아가게 되었으며 사슴들이 이곳저곳에 손해를 끼치니 피해를 입은 바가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습니다. 백성들이 비록 장애물로 방비를 하려 해도 힘이 부족해 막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형양 좌우 일대에 이르는 수백 리에 미치는 곳에서 1년 동안 경영한 곡식을 거두지 못하였으니 모든 백성들의 목숨이 실로가히 불쌍하고 염려됩니다. 지금 천하에서 재물을 늘린 사람은 매우 적지만 고라니와 사슴에게 손해를 입은 사람은 매우 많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갑자기 전쟁이 일어나고 흉년의 재앙이 온다면 장차 대비할 방도가 없습니다. 생각컨대 폐하께서는 옛 성인들이 생각한 바를 두루 보시고 곡식 농사에 괴롭고 고생스러움을 가엽게 여기시어 민간에 유예 기간을 주어 사슴을 잡을 수 있도록 하고 마침내 그 금령을 없애신다면 곧바로 많은 사람들에게 오랫동안 도움이 될 것이며 모두가 기뻐하고 즐겨할 것입니다. 라고 간언을 했다고 합니다. 고유는 정의 관직에 23년간을 있다가 태상에 임명됩니다. 정시 6년 8월 19일 고유는 사공에 임명됩니다. 정시 9년 4월 고유는 사도에 임명됩니다. 감로 원년 9월 고유는 태위에 임명되었는데 이처럼 고유는 사공, 사도, 태위의 자리에 올라 삼공의 자리를 모두 역임하는 쾌거를 이룩합니다.
고유는 친사마의파였는데 사마의는 고평릉의 난을 일으키며 고유를 가절행 대장 군사로 삼아 조상의 진영을 차지하도록 했고 그에게 그대가 주말이요 라고 말했다 합니다. 조비 시절 황제였던 조비는 이전부터 치서지법 포훈에게 원한이 있었기에 법을 왜곡해 적용하여 그의 목을 베려 하였고 이에 고유를 포함한 종려, 화음, 진군, 신비 등의 중신들이 모두 나서서 포훈을 사면하려 했으나 조비는 고집을 꺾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고유가 대단한 것은 황제인 조비의 명령에도 법을 공정히 적용해야 한다고 말하며 이를 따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비는 몹시 화를 냈고 결국 고유를 불러내 그가 자리를 비운 사이 기습적으로 정의에 황제의 명을 내려 포훈을 죽였다고 합니다. 고유는 경원 4년 가을 90살의 나이에 눈을 감았고 원후라는 시호를 받았다고 합니다. 이상 삼국지 인물 열전 고유편 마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